산. 나이가 드니까. <laughs> 소주. 친구들이랑 같이 편하게 마실 수 있는 게 소주니까. 요리. 요리 요즘 약간 재밌는 것 같아요. 요즘 뭐 요리 프로그램도 많아지고 해서 저도 좀 관심 있게 음식을 집에서 하나씩 하나씩 해보고 있어요. 차도남. 차가울 순 있는데 약간 이렇게 츤데레처럼 이렇게 막 나쁜 남자의 매력은 저한테 잘 없는 것 같아서. 어벤져스 X는 어벤져스. 약간 좀 그래도 좀 현실적인 거? 막 레이저 나오고 막 여기서 칼 나오고 이런 거보다는 조금 더 현실적인 것 같아서. 악역. 영웅도 좋은데 악역이 정말 악역 같으면 정말 멋있거든요. 야, 이거 엄마가 좋아하냐 아빠 좋아하냐. <laughs> 김우빈. 우빈이는 두 작품을 같이 했었어갖고 준기는 한 작품밖에 못했거든요. 그러니까 우빈. 영원한 사랑. 영원한 사랑을 불같은 사랑처럼 하면 되잖아요. 36. 그거는 다시 그렇게 힘들고 싶지 않아요.